이지혁 대표, 나 좀 도와줘야겠어. 괴물 고성희에 대해 모든 걸 알아야겠어. 모든 진실을 밝힐 유일한 열쇠가 당신 손에 있다고 했지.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박진석이 이상철 집 마당에서 무릎을 꿇고 성재랑 수빈이 다시 만나게만 해달라고 빌던 그날, 박성재와 이수빈의 양가 부모의 허락으로 벌어진 축하 파티에 이지혁과 지은호 그리고 회사 사람들까지 모여 웃고 떠들었는데요. 그 웃음 뒤에서 고성희의 비밀 금고와 지은호 이름이 적힌 서류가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평온하다고 믿었던 늦은 밤, 박진석 회장에게 완벽했던 인생은 이지혁과의 대화로 산산조각납니다. 가장 사랑했던 아내는 가면을 쓴 괴물이었고 목숨보다 귀한 아들은 진실을 알게 된 대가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감춰진 끔찍한 비밀과 사라진 쌍둥이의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박진석은 감당하기 힘든 현실과 마주해야만 합니다. 진실을 깨달은 아버지가 과연 가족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화려한 날들 지금 시작할게요. 늦은 밤이었습니다. 박진석 회장의 저택은 평소와 달리 고요했어요. 진석은 침실 침대에 비스듬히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죠. 오늘따라 집이 너무 조용했습니다. 아내 고성희는 모임을 다녀온다며 일찍 외출했는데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벌써 귀가했을 시간인데 오늘따라 유난히 늦었죠. 진석은 휴대폰을 들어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밤 십일 시 이십 분. 고성희에게서는 아무런 연락도 없었어요. 오늘 왜 이렇게 늦는 거야? 진석은 혼잣말을 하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보니 아들 성재도 며칠 얼굴을 보지 못했죠. 수빈에게 헤어짐을 못 박은 이후 아들이 힘 빠지고 축 처지면서 다니는 것이 저에게 불만이 쌓인 걸 알았지만 같은 집에 사는데도 마주칠 일이 없다는 게 이상했습니다. 딸 영나도 작업실에 있다며 방에 인기척이 없었어요. 다들 무슨 일들이야? 요즘 왜 이렇게 집을 안 들어오지? 그때 침대 옆 테이블 위에 놓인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응? 누구야? 이 밤에? 진석은 눈을 비비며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화면에는 김비서라는 이름이 떠 있었어요. 이 시간에 비서가 전화를 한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진석은 긴장한 표정으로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김비서, 무슨 일이야? 회장님, 큰일 났습니다. 김비서의 목소리에는 다급함이 가득했습니다. 진석은 화들짝 놀라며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무슨 일인데 그래? 회장님, 박성재 부사장님께서 지금 내일병원에 가셨습니다. 뭐, 성재가 무슨 일이야? 얼마나 다쳤어? 진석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